음? 자, 어, 통분하는 거, 아, 좀 싫어하는 단원 중에 하나인데 일단 뭐 확인해야 되겠죠? 분모가 네 개가 있습니다. 분모가 네 개가 다 다르죠? 그럼 싹 다 통분해야 되겠죠? 자, 그러면 분모를 얘로 만들려면 여기 분모 분자에는 얘, 얘, 얘를 싹 다 곱하면 삼 차식이 되죠. 나머지도 다 삼 차식이야. 그럼 이렇게 하는 방법은 효율적이지 않다. 그래서 잘 생각합니다. 여기는 플러스가 있다고 생각할 수 있죠? 마이너스, 마이너스, 플러스가 있다고 생각할 수 있죠? 다 플러스인 경우는 출제되지 않습니다. 무조건 다 플러스인 경우는 없어. 플러스 두 개와 마이너스 두 개가 있을 겁니다. 그러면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짝지어서 먼저 통분을 해주면은 굉장히 조금 편합니다. 자, 자 그러면 통분을 해보면 앞쪽 두 개면 엑스 마이너스 일하고 x가 되겠죠? x. 자, 그러면 여기서 잘 봐. 여기에는 분모 분자에 x를 곱하고 여기에는 분모 분자에 엑스 마이너스 일을 곱해야 되겠네, 그지? 그럼 x에서 엑스 마이너스 일을 빼는 거잖아, 그지? 요렇게 할 수 있겠죠? 그러면 결국 계산해버리면 얘가 일만 딱 튀어나왔습니다. 그 다음 뒤에 거 두 개는 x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가 되겠죠? 그러면 뒤에 거 두 개에서도 얘를 여기 곱하면 x 플러스 이가 되겠네. 얘를 이쪽에 곱하면 x 플러스 일이 되겠네. 자, 그런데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야. 여기는 플러스 x 플러스 일이야. 그러면 x는 사라지고 마이너스 일만 남겠죠. 이렇게만 딱 되겠죠. 아, 그러고 보니까 또 하나는 플러스고 또 하나는 마이너스야. 그러면 또 없어지는 게 발생해. 자, 그래서 이제는 네 개 다 적어야 되겠죠. 뭐 저쪽에 적혀 들어갈게. 아, 예, 필요 없어. 난 이렇게 할게 그냥. 자, 얘를 여기다가 곱해야 되죠. 그래서 저쪽에 곱해지는 것은 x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이가 될 것이고, 얘는 여기다 곱하는 거야. 그래서 마이너스에 x제곱 마이너스 x. 그럼 결국 에프엑스라는 것은 분자를 에프엑스로 한다 했으니까 이 분자만 정리하면 되겠네. 그러면 x제곱 사라지죠? 그 다음에 사 엑스 플러스 이만 딱 남겠죠. 그러면 요거를 영으로 만드는 x값을 찾으셨으니까 x는 마이너스 이. 자, 그냥 막연하게 통분하는 거 절대로 아닙니다. 신경을 써서 플러스 하나와 마이너스 하나를 가지고 통분을 해줘야 되겠죠. 뭐 틀렸어?
마이너스 이분의 아니.
아, 고마워. <laughs> 내가 하기 싫다고 막. 아, 아, 두 번째도 통분이야? 어? 와, 이게 있구나. 와, 두 번째 유형 내가 이걸로 바꿀게. 어, 내가 말을 잘못했네. 다 플러스로 된 게 있네. 헐. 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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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 헐, 헐, 헐. 아, 이상 못할 것 같은데, 이거? 아, 이거 번호가 안 보이는구나. 육백팔십구 번입니다. 와, 이거는 짝을 지어서 뭐 사라지는 게 발생을 안 해. 아, 아, 자, 잘 봐. 요거 싹 다 곱하면 분모 이렇게 될 거는 알겠지? 그래서 나는 분자만 볼게, 분자만. 좌변은 일입니다. 분자. 근데 문제는 우변은 좀 몇 줄로 이렇게 적게. 자, 에이 일에 대해서는 이거 세 개를 곱해야 되네. 너희는 뭐 다 적지 마. 에이 일에 대해서는 엑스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삼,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사. 플러스에 에이 이에 대해서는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삼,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사. 플러스에 에이 삼에 대해서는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사. 플러스 에이 사에 대해서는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삼. 얘가 우변입니다. 그러면 이렇게 다 더한 것이 일이 나와야 되는 거네, 그치? 전개는 할 수가 없습니다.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. 구하는 걸 딱 쳐다봐야 돼. 이렇게 복잡한 것은 무지막지한 놈은 저거를 다 통분해서 이거를 다 전개해서 하라는 문제는 없다는 거야. 그러면 에이 일 플러스 에이 이 플러스 에이 삼 플러스 에이 사는 어떻게 구할까? 창의력을 발휘해볼래.
한 명만 얘기해줘. 한 명만.
오,
응? 뭐 나왔어? 한 명만 얘기해줘 봐봐. <laughs> 와, 이거 다 전개를 해서 해야 될까? 아니겠죠? 아니니까 시험 문제 아예 이 문제 있겠죠? 삼십 초만 더 주겠습니다.
십이?
어? 보기를 봐. 이런 모습이 영상에 찍히면 안 되는데. 지나가 본단 말이야. 진아 지금 계속 보고 있어.
헐. 그래요?
상이든 하든 계속 하면서 그 일품도 하고.
와, 와, 역시.
상은 그래도 좀 많이 진행한 것 같은데. 근데 지가 진행해놨는데 우리가 늦게 진도가 나가더라도 이게 보긴 하는 것 같더라고. 하는 따라가고 있고.
음, 멋지다.
조회수 일 회.
아,
응? 보기 다섯 개 중에 찍어봐.
영,
오?
마이너스
영 마이너스 일?
일.
일? 자, 다 전개를 할 수 없다고 할 수 있겠죠? 자, 그러면 얘를 전개한 것과 얘가 똑같아야 되는데 가장 비교하기 쉬운 건 최고차항 계수입니다. x세제곱의 계수를 보면 좌변은 에이 일 플러스 에이 이 플러스 에이 삼 플러스 에이 사가 되겠죠. 얘는 x세제곱의 계수가 있니 없니?
없어요.
없다는 것은 계수가 뭐란 뜻이니?
영.
그래서 영이 되는 겁니다. 자, 복잡하게 전개를 할 수 없는 것은 딱 두 가지로 한다. 최고차 계수 아니면 또는 상수 쪽으로 비교하는 문제도 간혹 발생합니다. 전개를 하기가 너무 힘든 여러 개 항이 있는 것은. 근데 대부분은 확률이 좀 높은 거는 최고차 계수가 좀 더 문제가 많고 상수 쪽으로 비교하는 문제도 간혹 존재합니다. 그래서 다 전개할 수 없는 거는 조금만 더 신경을 씁시다 라고 이렇게 되겠죠.
아, 내가 분명히 플러스로만 된 네 개는 없다 그랬는데 만들어버렸네. 아, 그리고 아, 여기도 마찬가지죠. 풀마 빠풀, 그죠? 짝지어야 되겠다는 걸 알겠죠? 그런데 이 문제가 시험 문제에 나온다라고 하면 일단 패스. 딴 문제 먼저 풀어라. 어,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어, 효율적인 방법대로 가는 건데, 자, 아, 그러면 애들은 시작을 하겠죠. 막 이렇게 하겠대. 일단 앞에 거 두 개를 짝지었대. x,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이래. 그러면 여기는 x 플러스 일의 제곱이죠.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고 빼기 얘는 이거 곱하면 x제곱 플러스 이 엑스네. 그랬더니 일만 살아남아있네. 그죠? 싹 다 없어지죠? 그 다음에 뒤에 거 두 개도 짝지었더니 뒤에 거 두 개도 짝지었더니 원래는 다른 방법이 있는데 굳이 이렇게 할 필요, 그렇게 할 필요가 없겠네. 얘는 x 플러스 이, 그 다음에 x 플러스 삼이 되겠죠? 얘를 여기 곱하면 x 플러스 삼의 제곱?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구에서 어, 마이너스 있는, 아, 여기, 여기다 마이너스 붙여야 되겠네. 얘를 여기다 곱하면 플러스, 여기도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팔이 되네. 그랬더니 싹 다 없어지고 여기는 분자가 마이너스 일만 딱 남네. 아, 여기도 아까처럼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구나. 그러면 쫙 통분해서 x, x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, 그 다음에 x 플러스 삼. 얘는 곱하면 일이 되죠. 일 곱하죠. 그러면 정리하면 되겠네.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육. 얘는 이쪽으로 곱할 때 마이너스 일이니까 부호 반대를 해야 되네. x제곱 플러스 x. 자, 그러면 분자 부분에 남는 것은 사 엑스 플러스 육만 남더라. 아, 괜찮죠? 풀마 짝짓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풀마 짝짓기. 음. 하나 더 되겠죠? 어, 내가 제일 싫어하는 일, 이, 삼 번 유형이 끝났어. 와, 씨, 진짜. 진짜 싫어하는.
이제 질문으로 다시 만나요.
어, 어. 천천히 풀어. 틀리면 안 돼.
자, 어, 부분분수 위쪽에 식이 나와 있습니다. 그죠? 큰 거에서 작은 거 뺀 것분의 분자, 그 다음에 작은 것분의 일 마이너스 큰 것분의 일. 자, 그러면 순서대로 하나씩 봤더니 얘가 더 크네, 얘가 더 크네, 얘가 더 크네 라고 됐네. 그지? 그러면 첫 번째 분수, 두 번째 분수, 세 번째 분수를 잠깐 보겠습니다. 얘에서 얘 뺀 거 일분의 일. 아, 앞부분은 일이구나. 얘에서 얘 뺀 거 이분의 이. 앞부분은 일이구나. 얘에서 얘 뺀 거 육분의 육. 앞부분은 다 일이야. 아, 그러면 작은 분모분의 일 마이너스 큰 분모분의 일. 두 번째 거 작은 분모분의 일 마이너스 큰 분모분의 일. 세 번째 거 작은 분모분의 일 마이너스 큰 분모분의 일. 요렇게 세 개를 부분분수로 분리시켰더니 없어지고 없어지고. 부분분수는 항상 소거되는, 없어지는 규칙이 무조건 있습니다. 얘와 얘가 남아있죠? 그래서 통분하면 x, x 플러스 구, 얘가 x 플러스 구고 여기가 x죠? 근데 마이너스 x가 있죠? 그래서 구. 그래서 k 값은 구가 되겠구나. 무조건 이런 규칙을 가지고 되겠죠. 아, 공식을 적어주도록 할게요. 와, 이거를 구십구 개를 하겠니? 너희 같으면? 당연히 안 하겠죠. 규칙 찾기라고 반드시 얘기했습니다. 그러면 어떤 규칙을 가지고 합니까? 자, 어, 얘가 더 크네. 큰 거에서 작은 거 뺀 거 일분의 일? 앞부분 일이네. 또 신경 쓸 필요 없네. 자, 그러면 에프엑스라는 것은 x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. 자, 조금 전에 우리가 부분분수 다 풀었던 거는 제일 앞에 거 남고 사사삭 소거되고 제일 뒤에 거 이렇게 남았다, 그지? 자, 결국 어 이렇게 했을 때 얘 남고 얘가 남았습니다. 자, 제가 분모 만바 차이가 몇 차이 나니? 일 차이 나죠? x의 계수가 뭐니?
일.
일이죠. 와, 이게 똑같으면 무조건 연속적으로 없어진다. 이거를 알고 있으면 굉장히 편합니다. 아, 그럼 나중에 이 차이 났는데 이 엑스 계수가 이래 똑같으면 똑같이 되는 거 아니에요? 똑같은 방법대로. 예를 들어서 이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분의 일 이런 거. 이 차이 나는데 계수가 이야. 이것도 무조건 연속적으로 없어지는 거야. 자, 그러면 남는 것은 무엇입니까? 라고 할 수 있죠. 우리는 뭐부터 뭐까지 집어넣는다? 일부터 구십구까지 집어넣을 건데 제일 작은 숫자를 앞에다가 집어넣은 일분의 일이 남고 제일 큰 숫자를 제일 뒤에 집어넣은 백분의 일이 남습니다. 이렇게 딱 할 수 있겠죠. 요거 수원수투에 계속 나옵니다. 아, 그러면 차이가 일, 아, 차이가 만약에 이 나는데 계수가 이가 아니면 어떻게 됩니까? 그럼 나중에 나오면 해주겠습니다. 그것도 규칙이 있습니다. 그다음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지금 그런가? 어, 있었으면 더 해줬지. 그래서 이거 한 뭐야? 백분의 구십구, 이 번입니다. 자, 유형 사까지입니다.
네.